우리 모두는 각자의 위치에서 매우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부유한 자와 가난한 자로 나뉘어 살아야만 할까요? 다 같이 부자로 살면 안 되는 특별한 이유가 있는 것일까요? 아니면 어려운 법칙이나 공식 등을 이용하여 난제를 해결해야 부자가 되는 것일까요? 성공하는 법 또는 부자 되는 법을 조금이라도 관심 있게 찾아보신 분께서는 모두가 다 아실 것입니다. 부자가 되는 방법이 그리 어려운 방법은 아니라는 것을요. 다만 매일 실천해야 한다는 것이 조금 까다로울 뿐입니다. 혹시 방금 무언가를 매일 실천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알고 얘기하나 라고 생각하셨나요? 네, 잘합니다. 왜 모르겠습니까? 매일 영양제 챙겨 먹는 것도 잘 안 되는 거 잘 알죠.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보면 조금 귀찮지만 간단한 일을 반복만 하면 부자가 된다는데 도전해볼 만한 가치가 있지 않나요? 그리고 특별히 손해볼 건 없지 않을까요? 우리가 아무렇지 않게 매일 하는 일 많잖아요. 늦잠 자기, 양치하기, 밥 먹기, 인터넷 뉴스 확인하기, 스포츠 소식 찾아보기, 인스타그램 확인하기, 게임하기, 담배 피기, 술 마시기, TV 보기, 유튜브에 뜨는 영상 보이는 대로 시청하기, 수다 떨기, 쓸데없는 전화나 문자하기, 소파에 누워있기, 넷플릭스 볼 것 없나 살펴보기 등등. 이렇게 매일 하는 것들 중에 내 삶의 부정적인 것 몇 가지만 부자의 습관으로 대체하면 되는데 그것조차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많이 힘들고 귀찮을까요? 만약 그 습관 자체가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것이라면 한번 해볼만 하지 않을까요? 쉽게 대답이 나오지 않는다면 제가 정리한 부자들의 사소한 습관들을 먼저 한번 보시고 결정해보세요. 부자들의 사소한 습관들. 첫 번째, 일찍 일어나기. 일찍 일어나면 고요한 새벽 또는 아침 시간이 온전히 나의 시간이 됩니다. 온전히 나를 느끼고 목표를 견고히 다질 수 있는 이 시간을 목표 쓰기, 스트레칭하기, 명상하기 등으로 채워보는 것은 어떨까요? 두 번째, 내 몸에 투자하기. 꾸준한 운동, 걷기 등을 실천하여 건강한 몸을 만드는 것입니다. 건강의 소중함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지 않아도 되겠죠? 세 번째, 청소하기. 주변이 지저분하면 부정적인 생각과 기운이 내 주변을 감싸게 됩니다. 반면 청소 및 주변 정리정돈을 하게 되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긍정적인 자장을 끌어들이게 됩니다. 네 번째, 책 읽기와 글쓰기. 우리의 인생은 선택의 연속이고 그 선택들이 모여 인생을 결정합니다. 독서는 지식을 지혜로 바꾸는 최고의 방법이자 특정 시기에 가장 훌륭했던 사람과 대화하는 것입니다. 독서를 많이 한 사람의 선택은 현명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또한 자연스럽게 사람 사이의 관계를 배우게 되어 인간관계도 좋아집니다. 다섯 번째, 사색하고 나 스스로에게 피드백하기. 우리는 사색을 통해 잘 풀리지 않던 어려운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고 반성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으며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나 자신에 대해 깊이 있게 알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됩니다. 내가 한 일에 대해 스스로 피드백함으로써 복리성장하도록 도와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부자들의 다양한 습관들 중 사소한 습관 5가지를 정리해드렸는데요. 어떠신가요? 여전히 매일 실천하기엔 너무 버거운 습관들이라 생각되시나요? 혹시 그런 생각이 드셨다면 다음과 같이 기준량 자체를 너무 높게 생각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김유진 변호사처럼 매일 새벽 4시 미라클모닝 실천하기, 김종국 씨처럼 매일 헬스장 출근하여 근육 박살내기, 이지영 씨처럼 매일 청소 정리정돈하기, 강성태 씨처럼 매일 책 한 권 읽고 글쓰기, 스님들처럼 수시간 동안 명상하기. 이렇게 기준을 높게 정하면 어떻게 매일 실천하겠습니까? 이 습관은 웬만한 프로 자기 개발러들도 실천하지 못합니다. 습관의 기준량은 여러분들이 실천할 수 있을 만큼만 정하고 시작하시면 됩니다. 다음처럼요. 밤 11시에 자고 아침 6시에 일어나기. 아침에 일어나서 10분간 명상하기. 명상 후 10분간 책 읽고 두 문장 내외 글쓰기. 잠자리 정리 및 내 주변 정리정돈하기. 퇴근 후 20분 근력 운동 또는 산책하기. 잠자기 전에 오늘 하루 되돌아보기. 정말 이 정도만 실천해도 부자 될 수 있는 거 맞아요? 라는 생각이 드시지 않나요? 아니면 여전히 습관화하기가 많이 어렵다고 생각되시나요? 혹시 앞에서 이야기했던 늦잠 자기, 인터넷 뉴스 확인하기, 축구, 농구, 야구 등 스포츠 소식 모두 살펴보기, 특별할 것 없는 인스타그램 확인하기, 게임하기, 담배 피기, 술 마시기, TV 보기, 유튜브에 뜨는 영상 맹목적으로 시청하기, 수다 떨기, 쓸데없는 전화나 문자하기, 소파에 누워있기, 넷플릭스 볼 것 없나 살펴보기 등의 활동들이 여러분들 인생에 너무 중요해서 포기하기 힘드신 건가요? 그렇다면 이번 생의 부자는 포기하세요. 농담입니다. 당연히 안 되죠. 한번 사는 인생 풍요롭고 자유롭게, 내가 봐도 남이 봐도 멋지게 폼나게, 내가 그토록 꿈꿔왔던 그 인생, 그 꿈 그대로, 아니 제대로 그렇게 인생 살아봐야 하지 않을까요? 그러려면 부자가 되어야 합니다.
부를 갖추지 못하면 근심 걱정이 잦아지고 삐걱거리는 순간들이 많아지기 때문입니다. 넉넉히 부를 쌓아야 나의 인생을 나답게 살 수 있습니다. 앞에서 언급한 부자들의 습관은 누구나 다 실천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밑져야 본전이다라는 생각으로 딱 100일만 실천해보세요. 분명히 부자가 되고 있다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어쩌면 부자가 된 자신을 발견하고 소름이 돋는 순간이 찾아올지도 모릅니다.